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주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자, 스포티비에서 하는 우리 황영웅님 기부 참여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자, 지금 현재 거래가 310만원입니다. 우리 자립준비 청년돕기 스타의 장품 자선경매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애착 패딩 점퍼 현재 거래가 310만원입니다. 그리고 황영웅님 자립청년 준비돕기 스타의 장품 자선경매 애착 친필 사인 후드티 현재 거래가 240만원입니다. 벌써 550만원인데요. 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 자, 근데 가격 얼마까지 올라갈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우리 황영웅님 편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황영웅입니다. 안녕하세요. 3일 만에 다시 찾아온 영웅입니다. 작심삼일 아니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자주 소통하면 너무나 팬들이 좋아합니다. 오늘부터 주말 동안 비가 많이 내린대요. 어서 귀가하시고 집에서 편히 쉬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얇고 바삭한 전구지전을 먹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을 좋아하실까요? 궁금하네요. 또 이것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전구지전을 또 해먹었습니다. 역시 황영웅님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좋은 취지의 캠페인이 있어 제가 동참하게 되었다는 소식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자립준비 청소년 돕기 스타 애장품 자선경매에 참여했습니다. 부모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청소년들의 자립준비를 도와 어려운 환경에서 사회로 나갈 수 있게 해준다는 취지가 너무 좋았습니다. 애장품을 기부하는 캠페인이다 보니 저도 제가 평소 즐겨 쓰던 물품을 기부하는 것이 더 뜻깊을 것 같아 제가 평소에 즐겨 입던 옷을 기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려운 처지의 이웃들을 돌아보고 슬픔을 이겨내야 하는 분들에게는 위로가 되고 웃을 일 없다 하시는 분들께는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역시 황영웅입니다. 소통의 왕자, 기부의 왕자입니다. 앞으로도 주위를 돌아보는 영웅이가 되겠습니다. 자, 황영웅님 쇼케이스 퇴근길 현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좀 내려봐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내려. 그것 때문에 안 보여. 가수님 얼굴이.
아까 열로 안 오고 어디로 갔어?
저렇게 조그매 보여?
어, 왜 이렇게 작게 보이지?
1m 83인데 저렇게 적어 보여.
몸이 호리호리해서 작게 보여.
적어 보여.
빨리 가라고 혼내네.
빨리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유, 그래도 끝까지 인사하고 가네.
그좀 내려봐요, 잠깐만. 잠깐만 내려. 그것 때문에 안 보여. 가수님 얼굴이.
아따, 열로 안 오고 어디로 갔어?
저렇게 조그매 보여?
어, 왜 이렇게 작게 보이는지 몰라.
1m 83인데 저렇게 적어 보여.
몸이 호리호리해서 작게 보여.
적어 보여.
빨리 가라고 혼내네.
아유, 그래도 끝까지 인사하고 가네.
그좀 내려봐요, 잠깐만. 잠깐만 내려. 그것 때문에 안 보여. 가수님 얼굴이.
아따, 열로 안 오고 어디로 갔어?
저렇게 조그매 보여?
어, 왜 이렇게 작게 보이는지 몰라.
1m 83인데 저렇게 적어 보여.
몸이 호리호리해서 작게 보여.
적어 보여.
빨리 가라고 혼내네.
아유, 그래도 끝까지 인사하고 가네.
그래도 내려가요, 잠깐만. 잠깐만 내려. 그것 때문에 안 보여. 가수님 얼굴이.
아따, 열로 안 오고 어디로 갔어?
저렇게 조그매 보여?
어, 왜 이렇게 작게 보이지 몰라.
1m 83인데 저렇게 적어 보여.
몸이 호리호리해서 작아 보여.
적어 보여.
빨리 가라고 혼내네.